자, 강령술사 리치왕 미니언 빌드. 음, 그냥 예전 네크로맨서 조폭 빌드야. 그 미니언 하수인들 데리고 다니는, 잔뜩 데리고 다니는 빌드인데, 요번에 스킨이 워크래프트 콜라보로 우리가 사랑하는 페류나 아서스 미나 시대 리치왕 스킨이 나와가지고 안 살 수가 없지. 게다가 무기를 도검을 들기 때문에 그 프로스트몬, 이거 뭐지? 이름 뭐였지? 아, 서리안. 서리안까지 딱 외형을 들 수가 있어가지고 약간 스커지 몰고 다니는 리치왕이 현현한 것처럼 그런 그냥 로망을 구현하고 싶어서 만든 빌드고, 강력하진 않은데 그냥 로망이지. 그냥 컨셉에 잡아먹힌 그런 빌드. 템을 다 맞추지 못했는데 맞춘다 하면은 백 단은 겨우 돌 정도로의 B급. 이 궁극기를 쓰게 되는데 영혼문이라는 게 이게 참 이런 이펙트, 바닥에 이런 뿌려지는 이펙트, 이렇게 해서 영혼을 흡수하게 되는데 아 정말 리치왕스러워. 그래서 이 빌드 메커니즘은 멜델른, 하수인들이 공격하는 멜델른 반지의 고유 아이템 능력, 여섯 번째 공격이 강하게 폭발하는 이 데미지가 뻥튀기 되는 게 주 딜이야. 멘델른 효과 여섯 번째 공격이 강하게 폭발하는 게 이 파란색으로 터지는 요, 요런 이펙트가 멘델른이 터지는 거거든. 자, 여섯 번째 때릴 때 이렇게, 이렇게 요게 멘델른 효과거든. 아, 요게 이제 뻥튀기 되는 주딜이 될 거야. 그래서 영혼문 궁극기를 쓰게 되면 항시 적들을 취약 상태에 만들 수 있고, 데미지 증가 버프에 보호막에 노 쿨감까지 챙겨주는 정수 회복 효과. 그래서 하지만 이 노화를 걸게 되면 재사용되기 시간가 감소하지. 그래서 항상 상시 궁극기를 영혼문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빌드야. 그렇게 해서 소소하게 본체도 데미지를 넣어주면서 마른병 넣어서 시너지 주고 하수인들이 공격하는 이런 메커니즘이 되겠어. 그래서 시체 촉수로 몹을 모아주고 극대화 확률 올려주면서 피해도 올려주고, 노화를 걸어서 재사용 대기한 시간 갈려주고 씨씨기 넣어주고 마른병 던져서 음, 범위 안에 추가 피해 넣어주고, 어, 팔 초마다 한번 그 해골사제가 미니언들 강화해주는, 노화 걸어주고 시체 촉수 모아주고 궁극기 키면서 음, 이렇게 남는 시간에는 몹 무리에 마른병을 던져준다. 영혼문 쿨 다 돌기 전에 쿨타임이 돌아와. 좀 아쉬운 점은 골렘이 많이 패치가 되면서 강화가 되긴 했는데 그렇게 강력한 임팩트는 주지 못하는 것 같아 사실.
그렇게 강하지가 않아. 그냥 골렘 망자의 서에서 희생시켜서 극대 피해를 가져가는 게 그 피트 푸시하는 데는 좀 더 나은 것 같아. 하지만 우리 스커지 군단들, 몬스터들을 다 데리고 다니고 싶다. 그래서 뭐 효율보다는 로망으로 골렘 넣어줬어. 골렘 멋있잖아?
This shall be interesting.
Formidable.
망자의 서, 망자의 서는 해골전사에는 척후병 추가 한 명 더 생성하는 척후병. 또 해골 마법학자는 암흑, 마법학자당 주는 피해 삼 퍼센트 증가하는. 골렘은 뭐 로망이기 때문에 뭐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
자, 기술 트리는 처음에 아무거나 두 개 주고 여기 건너오기 위해서, 그래서 시체 생성하기 위해서 잘린 살점. 음, 요거 마른병 하나씩 넣어줬어. 추가 피해 주기 위해서 마른병 던져주고, 시체 소모 시 정수 생성 그냥 가는 길목에 하나 찍어주고, 동력 시체 소모한도 소모한 후에 육 초 동안 피해 증가, 죽음의 동력을 위해서. 그리고 개조봉황, 보호막, 보강 상태 찍어주고, 어, 요거는 해골전자는 하나만 찍어줬어. 근거리에 있는 적 죽음의 은총, 이동속도, 행운적중, 저주 걸린 피해, 적에게 주는 피해 십이 퍼센트 증가, 피해 증폭, 노화 하나씩 찍어줬고, 협업 마법학자는 많이 찍어줬지. 다 찍어줬어. 시체 촉수 하나씩 찍어주고, 궤적 껍질, 보강, 역시나 보강 위해서. 생명력 유아이에 이렇게 파란색이 덧붙이게 되면 보호막이고, 이렇게 차오는 게 보호막이고, 보강이 가득 찰 시에는 요 테두리에 보강 유아이가 생겨, 피해 감소가 생겨. 음, 그래서 궤적 껍질. 그리고 사신의 추적, 이동속도, 어스름 좋지. 어둠 기술로 적에게 피해를 주면 하수인의 암흑 피해 증가, 네번 중첩, 감속 오한 상태에 또 피해 증가하는 공포. 영혼문 궁극기 다 찍어주고, 그 다음에 골렘 숙련 다 찍어주고, 팔 초, 궁극기 시전 후에 팔 초 동안 주는 피해 증가, 그리고 건강 상태 확률, 극대 확률 증가, 그리고 지옥의 사령관. 아, 이게 너무 중요한데 이거를 올려줘야 되는데 목걸이에서 붙어야 되는데 나는 못 올렸어. 일단 목걸이에서 챙겨줘서 지옥의 사령관 스킬 더 올려주는 게 참 좋지. 그리고 핵심 지적하면 칼란의 칙령, 하수인당 공속 증가, 피해 증가. 정복자 시작은 어, 정수 민첩 오 구매할 때마다 극대 피해 증가하는 거 이렇게 찍어주고, 두 번째는 이제 이교 우두머리, 이교도 우두머리, 하수인이 얻은 추가 공격 속도 이십 퍼센트마다 주는 피해 증가하는 거. 문양은 망자사육자, 하수인이 피해 줄 때마다 피해 증가하는 망자사육자. 다음은 식인 오구소 시체 소모하면은 공격력 증가하는 거. 문양은 증폭 넣어줬어. 저축해서 계속 써주지. 다음은 거대한 기술 골렘 피해 증가하는 노드. 어, 문양은 처치자 넣어줬어. 음. 지능 많이 챙기려고 처치자 써줬고, 그 다음에 쇠약, 저주받은 적 플레이어 하수인에게서 십 퍼센트 증가한 피해주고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음, 다음 착취 넣어줬고, 취약 상태 피해 공격력 증가 최대 십 퍼센트까지. 그 용병은 수보 해줬고, 화염병 던져줘서 음, 불탄 땅, 저격, 약속 화살. 범인의 적 드러나는 게 의외로 쏠쏠해. 그리고 딜을 좀 화염병으로 좀 넣어주면서 저주 쿨타임도 줄-, 줄여주기 위해서. 라이어는 이제 부상 입을 때 위협, 위급할 때 이제 철벽 쳐주기 위해서 증오는 라이어. 다음 장비. 어, 투구는 영벌의 후에 넣어줬어. 어, 사실 극대 확률에 담금질 돼야 돼.
가슴 방어구는 골렘 숙련 붙은 거 구했는데 사실 좀 더 뒤적인 면을 보려면 이제 거, 그 신화고유 아이템 거짓된 죽음의 수위 넣어줘서 이제 패시브 하나 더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일단 그 전설각인은 무광으로 해줬어. 해골사제가 전사 공격력 강화하면서 암흑피해, 암흑피해랑 시너지가 좋지. 씨씨기도 챙기고 기절시키는 거. 당근질은 이제 총 방어도 올리고 시체 촉수 크기 해주고 방어도 천 넘기게. 그리고 장갑에서는 이제 생환 각인 넣어줬어. 하수인이 십 초 동안 살아있으면 이제 사십오 퍼센트까지 피해 증가되는 거. 옵션은 이제 공속이 되게 중요하고 여기에 이제 해골마법학자 숙련된 거, affix된 거 구해주면 좋지. 다리는 이제 그 전설각인은 이제 본체에도 쏠쏠하게 데미지 주기 위해서 피바람 해골사제가 이제 버프 줄 때 강령살자, 강령술사 본체에도 이제 강화 효과 주고, 이것 또한 해골마법학자 숙련 affix 붙고 당금질이 다 되면 좋아. 지능 방어력 학자 숙련. 그리고 신발은 이제 불가사의한 집에 각인 해골마법학자랑 전사 수 증가하는 거. 이속 대신 이제 해골전사 숙련된 거 써도 되긴 해. 근데 해골전사 데미지는 미미하기 때문에 그냥 빠르게 달리고 싶어서 이동속도 넣어줬어. 그리고 이제 목걸이에서는 이제 반드시 여기에 지옥사령관 붙은 걸 구해줘야 되는데 사실 나는 못 구한 거야. 요 지옥사령관 하수인 피해 증가하는 그 옵션 붙은 거 꼭 구해줘. 목걸이는 이제 지옥사령관 붙고 지능 퍼센트 붙은 거, 공속이나 어스름 패시브 붙은 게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이거 휘감는 핏줄, 그래서 시체 촉수 시전할 때 극대화 피해 증가하는 거 각인을 해줬고, 자, 핵심 고유 아이템 맨들른. 이게 사실 상급이면은 이제 데미지가 육천 이상인 걸 구해야 되는데 제일 좋은 거는 이제 요 고유 옵션이 육천 데미지가 넘어가는 상급에 이 해골전사 숙련 마법학자 숙련에 affix 붙은 거 구해주면 좋지. 그래서 affix에 당금질 시키면 좋아. 하수인 공격 속도도 중요하고 옵션이 상급 붙으면은 좀 당금질 욕심이 나겠지만 난 그냥 대충 당금질 해줬어. 이 정도. 그리고 나머지 반지 하나는 이제 대항연. 하수인이 매초 정수를 고갈시키는 대신 피해 증가. 정수는 이제 영혼문으로 계속 수급이 되기 때문에 이제 항상 상시 하수인 피해 증가가 되는 전설 각인. 어, 옵션은 뭐 공속 붙어있는 게 좋지. 당금질은 뭐 궁극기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 여기도 궁극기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해주고 극대화 피해 붙여주고, 여기는 지속시간, 이런 식으로 해주면 상시 발동이 되게 할 수 있다. 그리고 할배검을 들어서 모든 능력치도 많이 늘어나고 최대 생명력도 많이 늘어나고 공격력도 증가하고. 마지막 룬워드는 율오음. 재사용 대기 시간 있는 기술 시전 시에 전장의 함성 바바리안 스킬이지. 플레이어 피해 육 초 동안 십오 퍼센트 증가시키는 거. 재사용 대기 시간이 이제 골렘, 시체 촉수, 영혼문이 있는데 이거 이제 자주 써주기 때문에 빨리빨리 그 채울 수 있어. 그래서 전장의 함성을 자주 쓸 수 있다. 그래서 율오음 써줬고, 나머지 하나는 바크 모트. 이동 시에 어둠의 장막 생겨가지고 돌아가는 거 주변에 있지. 요, 요 스택이 하나씩 생겨서 피해 감소 챙겨줬어. 어, 나머지는 뭐 토파즈 박아줬고, 장신구에는 다이아 박아서 모든 원소 저항하면 보행 사 기준에 어, 풀로 저항 챙길 수 있어. 여기까지. 가라 나의 스커지 미니언들! 이것이 리치왕의 분노다! 너무 약한데?